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대병원 암병원 조제파트에서 사 년째 근무 중인 최승원 약사라고 합니다. 이제 제가 출근할 암병원 건물입니다. 제가 아침에 이제 할 일은 병원에 입원해 계신 환자분들 이제 항암제 처방이 됐고 그게 잘 처방이 됐는지 검토하는 업무를 해볼 거예요. 이제 아홉 시까지 마쳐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아, 네네네네. 감사합니다. 네. 쌤, 인계, 인계 두 개 있는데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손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장갑을 끼고 이제 약을 챙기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약을 챙겼지만 지금 보시면 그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많은 양이 접수가 되었습니다. 이것도 지금 라벨이 나온 지 삼십 분 안으로 최대한 빨리 해서 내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항암제 조제를 하게 될 텐데요. 저도 이제 이렇게 무균복으로 갈아입고 직접 항암제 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카락이 다 들어갔는지 확실하게 꼼꼼하게 봐주고요. 이제 수술실 들어가는 것 같죠? 수술실과 마찬가지로 무균 상태로 이제 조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옷을 꼭 입어줘야 됩니다. 그럼 이제 들어가 볼게요. 얘를 데리고 이제 주사실로 이제 가겠습니다. 패스박스라는 게 있어요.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주사실이랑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이제 주사실 선생님들께 이제 약이 여기 준비되었다고 알리는 의미에서 여기에 이제 벨을 이렇게 눌러주면 이제 선생님께서 가지러 오실 겁니다. 말씀을 되게 잘하신다.
진짜 똑 부러져.
브이로그 잘하시겠다.
음.
와, 와, 끝났다. 지금 저희는 삼 층에 있고 일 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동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실내에만 있다가 이렇게 야외로 나오면 약간 환기도 되고 약간 잠도 깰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조제를 다 했고 지금 제가 이거 하나는 조제를 안 했어요. 얘는 이제 저희 마약류이기 때문에 마약류는 따로 금고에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금고에 가서 조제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마약 종류가 엄청나게 먹는 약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. 다 조제를 하면은 다시 원래대로 문은 다 닫아줘야 합니다. 잘 조제를 했는지 확인차 이제 검사를 맡을 거예요. 검사가 완료된 외래약은 여기를 통해서 내려갈 겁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안녕, 이따 봐. 안녕. 네, 영수증 한 번만 확인할게요.
써진 대로 먹으면 돼.
네, 맞아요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수고하세요.
네. 지금 환자분께 이제 약을 드리면서 조금 이제 필요한 내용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요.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 이렇게 투약구랑 이제 검사약들, 이제 관장약들 같은 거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럼 이제 저는 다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후에는 이제 저희가 낮병동이라는 곳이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짧게 주사 맞기는 너무 애매하고 너무 막 일 박 이 일 며칠 동안 입원해서 맞기 애매한 항암제들, 이게 반나절이면 다 맞을 수 있는 항암제들을 맞고 가시는 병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이제 오후반 환자분들의 이제 드시는 약을 챙겨드리는 업무고요. 이제 준비를 다 마친 후에는 직접 병동에 가서 복약 지도를 해드릴 겁니다. 환자분들이 딱 이제 그 약을 봤을 때 딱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이렇게 붙여드리곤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삼 일치씩 내일부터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드시는 거. 여기 안에 다 한 번에 넣어드릴게요. 응, 감사합니다. 모든 병동에 계신 모든 환자분들을 이제 복약 지도를 해드리는 게 여기 지금 제가 이번에 해본 포지션의 업무입니다. 네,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제 퇴근 시간이 되어서 다시 돌아가가지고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는 지금 개인 연습실에 들어왔고요. 얼른 연습을 한 다음에 수업을 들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